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 보이즈투맨이 아미가 되었다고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이날 방송에서 보이즈투맨이 팔 년 만에 내한 공연을 알리며 멤버 숀 스톡맨이 지민의 솔로곡인 Serendipity의 한국어 노래를 그대로 커버해 부른 것이 알려졌습니다. 물론 아실만한 분들은 다들 아실 겁니다. 저도 듣고 깜짝 놀랐거든요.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에 알앤비 전설인 숀 스톡맨과 지민의 듀엣에 대한 기대감을 한 뉴스에서 재차 언급하면서 둘의 콜라보에 대한 팬들의 기대감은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어 월드 뮤직 어워즈는 공식 트위터를 통해 비티에스의 공연을 보고 지민의 Serendipity를 커버한 거대한 팬 숀 스톡맨에 관한 내용을 게재했습니다. 당시 방탄소년단의 미국 로즈볼 콘서트를 관람한 숀 스톡맨은 차 안에서 지민의 솔로곡인 Serendipity를 듣고 있는 인증사진을 에스엔에스에 올리고 자신의 인스타그램 라이브 방송에서 정확한 한국어 발음으로 이 모든 건 우연이 아냐, 그냥 그냥 나의 느낌으로 온 세상이 어제완 달라, 그냥 그냥 하며 통기타 반주에 맞춰 지민의 Serendipity를 커버하며 전세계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아, 이거 정말 노래 들으면 들을수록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나나나나나나. 어, 노래 정말 좋습니다. 또한 숀 스톡맨은 인스타 라이브를 통해 태어나 처음으로 한국어로 불러본다. 노래가 어떤 언어로 되어 있든 아름답다고 느껴진다면 그것은 아름다운 것이다. 라면서 진정으로 아름다운 곡은 언어에 구애받지 않는다고 말을 했습니다. 캬. 아, 역시 전설은 뭔가 마인드부터 틀린 것 같습니다. 이어 Serendipity를 풀 버전으로 커버해달라는 팬들의 요청에 지민이 나와 함께 불러준다는 조건이 충족된다면 나는 풀 버전으로 커버할 의향이 있다 라고 또 답을 하면서 두 아티스트의 듀엣에 대한 팬들의 소망이 자연스럽게 커졌습니다. 와, 만약에 이 두 분이 만약에 와 진짜 하게 되면 어떤 음악, 정말 환상, 엄청난 음악이 나오겠죠 진짜로. 예, 정말 듀엣한다면 대박일 것 같습니다. 실제 지민과의 콜라보 계획을 언론에 공개적으로 언급한 해외 아티스트로는 내한 공연을 지민이 직접 관람하면서 한국에서 조우했던 미국의 싱어송라이터인 알렉 벤자민과 지민이 지금 듣고 있는 노래로 소개한 영국 출신의 세계적인 팝가수 잘러스의 Labyrinth, 매일 듣는 노래로 소개한 너버스의 아일랜드 싱어송라이터인 가빈 제임스는 최근 롤링스톤 인터뷰에서 지민이 가장 영감받는 아티스트들로 밝히면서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음악 작업을 요청하는 적극적인 메시지를 전달했습니다. 전 세계 팬들은 soulful한 감성과 독보적인 목소리로 음악의 개성을 한층 높이고 있는 지민이 다양한 아티스트들과의 협업을 통해 더욱 다양한 음악 활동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jimin bar china에서 열여덟 번째와 열아홉 번째의 생일 프로젝트를 공개하면서 화제가 되었는데요. 먼저 열여덟 번째는 브라질 상파울루 지하철의 모든 노선에서 모든 지하철역 총 쉰아홉 개의 엘이디 스크린에 지민 생일 축하 영상과 함께 응원 메시지를 보낸다고 합니다. 와, 모든 지하철역에 설치가 된다니 정말 대단합니다. 그것도 브라질에서 정말 인기가 정말 대단한 것 같고요. 브라질 아미들과 함께 지민의 세계적인 생일 축제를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열아홉 번째 생일 프로젝트는 시드니 중앙역의 대형 스크린 응원으로 오는 십 일부터 이십삼 일까지 약 이 주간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시드니 중앙역은 최적의 교통 중심지가 되어 유동 인구가 많다고 하는데요. 지민바 차이나는 시드니 중앙역 스크린을 통해 지민을 응원한다고 전했습니다. 앞으로도 지민이 더 많은 사랑 받았으면 좋겠고요. 어쨌든 화제가 되었던 지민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시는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